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역 타로카드 오십칠 번 중풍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중풍손은 밑에 보시면은 삼은 병이고 오는 진이니까 병진이죠. 이게 육십갑자의 병진이 됩니다. 이 중풍손이 혹해가 되면은 화택규가 됩니다. 위에 보면은 이 풍이죠. 밑에도 풍이죠. 바람이 두 개가 있으니까 바람이 살랑살랑 분다도 되지만 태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풍손은 태풍이 될 수도 있다. 허리케인도 된다. 조심해야 된다. 이 중풍손은 특징이 뭐냐면 산들바람, 불안정 또는 엎어진다, 이동, 그다음에 몸만 바쁘다, 바람 피우기 쉽거나 놀기 좋아한다, 한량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누가 옆에서 바람만 나면 살랑살랑 움직이니 한량 맞죠? 주거가 안정이 안 되고 재산이 잘 모이지 않습니다. 왜냐면 한량기가 있어서 내 돈 쓰기 바쁜데 어떻게 모이겠어? 그게 운세입니다. 금전운은 중풍손이 재물운이 증대되고 능률도 향상되고 성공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안 쓰는 조건하에, 아까 돈 나간다 그랬죠. 자기가 조심해서 자꾸 안 쓰고 모으면 그렇게 되죠. 모은다. 근데 바람이 자꾸 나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자기가 극복을 하냐 못하냐 참입니다. 또 사기나 가문이설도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마음이 살랑살랑 흔들리니까 가문이설도 조심해야 되죠. 연애는 연애운이 좋은 상태는 아니다. 어정쩡한 관계가 되기 쉽다. 중풍손은 마음이 일로 갔다 저로 갔다 하니까 연애운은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어정쩡한 관계, 친구와 연인 사이죠. 이런 경우 되게 많습니다. 또 결혼은 혼남은 여러 군데서 들어오는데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 되겠습니까? 그래서 결혼 잘 안 돼요. 날 잡아놓고도 파혼 많이 됩니다. 중풍손 뜨면 파혼 조심해야 됩니다. 어, 소망은 작은 일은 빨리빨리 성취되는데 큰 일은 힘듭니다. 오래 걸려요. 그게 중풍손의 특징입니다. 이때 사기도 조심해야 되고 여러 가지 조, 조심해야 될 게 되게 많습니다. 중풍손은 일단 바람 분다. 또 하나는 태풍으로 얘네가 내가 다 날아갈 수도 있다. 여자한테 태풍 맞으면 집구석 다 날아가지고. 상징은 무릎 꿇은 선비를 보십시오. 선비는 이 귀인이나 이 사람의 후원으로 복록이 증대된다. 옷감은 신분상승 복록을 뜻하고 일반 복에서 옷감을 받으니까 관복이죠. 신분상승과 복록이 되고, 책 하나 물고 있는 기러기 보십시오. 까만 기러기. 이건 소망과 계획, 소식이 있다. 소망, 계획, 성공 이런 소식이 온다. 뭐 합격했다, 당첨됐다 이런 소식이 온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호랑이 등이 아기. 호랑이 등이 아기는 매우 위험하고 험난한 상황이다. 뚝 떨어지면 사망이니까 조심해야 되죠. 그러니까 중풍손도 태풍이 아니고 살랑바람이면 좋은데 태풍이 되면 모든 게 없어지는 거야. 호랑이를 겨냥한 무관, 고난의 시간이지만 줄기차게 분발하라는 뜻. 바위는 장입니다. 멀리 있는 산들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노력하고 또 노력해라. 산은 멀리 있을 때는 그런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중풍손의 건강은 산들 산들 부는 거니까 피부병이 잘 올 수 있습니다. 종창도 조심해야 됩니다. 대장염도 조심하셔야 되고 식중독도 조심해야 됩니다. 치아도 조심해야 돼요. 중풍은 바람 드는 거죠. 바람 들면 풍치가 될 수 있습니다. 배에 바람 들면 복통이죠. 위에 바람 들면 위통이고, 그 다음에 자궁에 바람 들면 부인과 질환입니다.
그 다음에 남자는 성기 쪽에 바람 들면 전립선 쪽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 요도염, 건강은 그런 걸 조심해야 되고, 이 중풍손의 직업이 목재, 금속 제품, 화물사업, 이동수가 많으니까 택배도 괜찮고요. 물류도 괜찮습니다. 직장인은 이동수가 많은 이동, 무역도 괜찮겠죠? 이사, 센터도 괜찮습니다. 이런 부분에 직업을 가진다면 막 움직여야 되니까 문제가 없겠죠. 오늘은 중풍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